내가 의경으로 서울에서 근무할 때 십 년 전쯤 서울 변방에서 생계형 범죄와 폭행 사건들이 많았습니다. 비 오는 날 폭우로 잠수대교가 물에 잠겼고 새벽 한 시쯤 출동을 했습니다. 대규모 출동이었고 경찰차 오 대가 출동한 사건이었습니다. 처음엔 이웃 신고로 시작된 사건이었으나 집안에서 상황이 심각하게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. 창문이 깨지고 빨간 혈흔이 보였고 경찰들이 창문을 부수고 들어가니 남편이 머리에 피를 흘리며 떨고 있었습니다. 그 후 방문이 열리며 미친 여자가 칼을 들고 남편에게 달려들었고 방 안은 피로 가득했습니다. 경찰들은 이 인 일 조로 몸싸움을 벌였고 하나씩 지원 요청을 하며 대규모 출동을 했습니다. 우리는 방검복을 착용하고 삼단봉과 전기총을 구비한 채 조심스럽게 들어갔습니다. 그러나 분위기는 심각했고 방 안에서 들리는 신음소리와 세포가 서는 느낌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. 그 작은 방에서 벌어진 일들은 정말 소름 끼쳤습니다. 소파 위에 남편의 내장이 드러나 있었고 피가 범벅이 된 동료들은 기댄 채 앉아 있었습니다. 우리는 앰뷸런스를 호출하고 다시 그 여자와 싸워야 했습니다. 그 여자가 칼을 들고 달려들었고 가스총을 쏴서 겨우 쓰러뜨린 후 앰뷸런스에 실려갔습니다. 병원 응급실에서 들었던 말은 그 새끼가 내 딸을 죽였다고, 그녀는 남편을 죽였다고 주장했으며 딸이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괴롭혔다고 했습니다. 이 사건을 끝으로 나는 그 후로 계속 생각했습니다. 그 남자가 집안을 망쳤고 순간의 쾌락이 얼마나 큰 파괴를 가져오는지 깨달았습니다. 폭우가 내리는 날 그 사건의 피비린내가 아직도 떠오릅니다.